최근의 흐름을 보게 되면 주식도 올라가, 코인도 올라가, 금값도 올라가, 집값도 올라가. 그러면 부동산에 모든 돈이 들어가면 괜찮은데 지금 돈이 어디로 가요? 주식시장에 어마어마하게 들어갔고요. 코인에도 들어갔고요. 금값에도 들어갔는데 금 사는 게 경제발전에 도움이 돼요? 금은 하나도 도움이 안 돼요. 비정상적인 급등, 저도 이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부동산 가격 상승이 경제 성장률을 갉아먹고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거는 뭐 명확한 인과관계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집값 상승이 경제 성장률을 갉아먹는다는 뭐 제가 뭐 경제학자는 아니니까 뭐 이거를 맞다 안 맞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 근데 지금까지 보게 되면 건설 경기 또 집값 상승이 경제 성장에 이바지를 한 건 맞죠. 오히려 집값이 떨어지면 경제의 발목을 잡지 않겠습니까? 건설 경기가 좋아지고 그러니까 집값이 올라간다? 많이 올라가면 문제죠. 저도 비정상적인 급등, 특히 올해 너무 많이 올랐어요. 저도 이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전국적으로 보게 되면 많이 오르지도 않았고요. 서울 일부 지역이 많이 올랐는데 한강벨트 집값이 올라가서 경제를 갉아먹는다? 선뜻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왜? 일단 거래가 늘어났고 집값이 올라가면 세수가 늘어나잖아요. 거래 안 되는 것보다 세수가 늘어나면 세금 걷어가지고 복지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잖아요. 국가 입장이라면, 지자체 입장이라면 세금을 더 내는데 경제가 문제가 된다? 물론 부동산에 돈이 너무 많이 몰려가지고 돈이 순환이 안 된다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대한민국에 너무 부동산에 돈이 너무 많이 묶여 있는데 역설적으로 똘똘한 한 채입니다. 옛날처럼 집을 많이 가지지 않아요. 많이 가지면 손해거든요. 우리 개인들은 각자 판단을 합니다. 그러면 옛날처럼 많이 가지지도 않아요. 다세대 이런 거야. 한 채 가지고 있으면 뭐 10주택이라고 해도 그 서울의 강북에 다세대 건물 하나 뭐 20억짜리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게 강남 집값보다 못한 건데 그걸 다주택이라고 그렇게 하기는 그게 돈이 많이 묶였다? 대한민국의 부동산이 돈이 많이 묶인 게 하루 이틀 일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최근의 흐름을 보게 되면 주식도 올라가, 코인도 올라가, 금값도 올라가, 집값도 올라가. 물론 집값은 한강벨트와 경부벨트 일부 지역입니다. 그러면 부동산에 모든 돈이 들어가면 괜찮은데 지금 돈이 어디로 가요? 주식시장에 어마어마하게 들어갔고요. 코인에도 들어갔고요. 금값에도 들어갔는데 금 사는 게 경제발전에 도움이 돼요? 금은 하나도 도움이 안 돼요. 개인이 금 사서 집에 금고에 처박아 두는 게 뭐가 도움이 돼요? 코인 사는 게 도움이 되나요? 비트코인 사면 우리 경제에 무슨 도움이 돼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사면 도움이 돼요? 경제에? 하나도 안 돼요. 주식은 그나마 뭐 사면 기업에 뭐 재투자도 들어간다고 하는데 우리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삼성전자와 SK의 자금 확충을 위해서 주식 투자합니까? 본인이 돈 벌려고 하는 거지. 투자잖아요. 주식도 투자예요. 뭘 국가를 위해서 우리가 주식 투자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합니까? 물론 그 돈이 기업에 들어가서 도움이 되는 건 맞으나 목적 자체는 개인이 돈 벌려고 하는 거죠. 집값도 돈 벌려고도 하지만 실거주 목적도 있는 거고요. 거래가 많이 되면 실제로 자, 집은 보게 되면 세금 내죠. 거래가 되면 지자체, 국가로 세금 내고, 이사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삿짐 업체들 움직이죠. 부동산들 중개보수 받아서 돈 은행에만 넣나요? 생활비도 쓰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월급도 주고 할 거잖아요. 경제가 이게 경제잖아요. 돌아가잖아. 이사하게 되면 가전제품도 바꾸잖아요. TV 바꾸고 냉장고 바꾸고 가전도 쓰고 소파도 바꾸고 가구도 사고, 얼마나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되냐고. 역설적으로 말하면 오히려 저는 코인이나 금보다 훨씬 더 도움이 되고 주식보다도 저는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실물 경제에서는. 주식 대기업한테 돈이 가죠. 최근에 올랐는 게 SK하이닉스, 뭐 조선, 방산 이런 쪽인데 그 주식으로 기업이 뭐 돈 들어갔다고 해서 물론 그것도 도움이 됩니다만 다 그렇지 않잖아요. 다 내가 돈 벌려고 투자한 거지. 오히려 부동산은 실거주 목적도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부동산이 1주택을 사는 부분에 대해서는 투자보다는 실거주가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실거주지만 집값도 올라가면 좋겠다는 거지, 오직 집값 올라가는 걸 위해서 필요도 없는데 집을 산다? 그런 분들도 계시겠으나 한 채 사는 거 가지고 그거는 섞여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바라본다면 저는 부동산에 너무 쏠리는 거 저도 반대입니다. 그래서 저도 강연하면 다주택자 저는 싫어해요. 반대예요. 그러면 집 하나는 가지고 대한민국의 나머지 돈으로 저는 주식도 하라고 합니다. 주식하고 코인도 조금 사고 많이 사지 말고, 그래도 이게 변동폭이 크니까 금도 좀 사고 포트폴리오에서 대한민국이 한 7대3, 8대2 정도로 부동산 비중이 높은데 저는 한 6대4 정도로 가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장기적으로는 5대5까지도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서민들은 돈이 없으니까 무슨 포트폴리오야. 집 하나도 대출받아서 겨우 샀는데 무슨 주식 골드 코인으로 포트폴리오를 하냐고. 그 배부른 소리예요. 무슨 소리야. 지금 우리 가족을 주거 안정을 위해서 겨우 대출받아서 대출이자 갚으면서 집 하나 장만했는데 포트폴리오 하래. 와, 나는 이거는 진짜 관료들 높은 분들이 서민 삶을 몰라도 너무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들은 돈 있으니까 분산 투자를 하지. 무슨 놈이 분산 투자야. 먹고 살 돈도 없는데. 그러면 월세 살면서 주식 투자할까요? 그런 분들도 계시죠. 그건 개인의 선택이잖아요. 전세 살면서 주식 투자하셔도 되고요. 월세 살면서 투자해도 되고 다 좋은데 그건 개인의 선택인 거지, 국가가 집 팔아서 주식 사래. 와, 그렇게 무책임한 말을. 그러면 주거는 정부가 책임지나요? 공공임대주택 한 200만 원 지어서 전 국민한테 나눠주고 주식 투자하라고 하든가. 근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주식 떨어지면 정부가 보존해 주나요? 보존 안 해줄 거잖아요. 오로지 개인의 책임이잖아요. 집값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모든 게 개인의 책임이기 때문에 저도 집도 무리한 대출을 받아서도 안 되고 DSR이라는 제도 굉장히 좋습니다. 내 능력에 따라서 대출을 받고 집값이 떨어지더라도 우리 가족이 잘 살고 있으면 다 위기가 넘어가는데, 사실 주식 코인 같은 경우에 내가 1억을 넣었다가 만약에 지금은 주식이 날아다니는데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집값도 떨어지고 주식도 떨어져요. 그러면 누가 견디기 어려울 것 같아요. 집은 그냥 에이 모르겠다 거주하면 되지만 주식이나 코인은 오로지 투자이기 때문에 훨씬 더 부담스럽고 힘듭니다. 그래서 각자 알아서 할 영역이지 국가가 지나치게 개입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한국은행이 세 번째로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금리 동결이 실제로 부동산 과열을 막는 효과가 있나요?
금리 동결이 일정 부분 영향은 주죠. 이제 금리 같은 경우는 유동성이 풀린다는 얘기고 금리가 내려간다는 얘기는 또 심리적으로도 투자 심리에 자극을 주는데 10월 금통위 때 한국은행이 동결했습니다. 못하죠. 왜? 11호 대책이 나왔습니다만 그전까지만 하더라도 집값이 막 한강벨트, 경부벨트 일부 지역들은 막 올라가는 추세였기 때문에 여기서 기준금리 내리게 되면 투자 심리가 더 불안해지면서 집값이 또 요동을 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한국은행 총재라도 아마 동결을 했을 것 같고요. 흐름 자체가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흐름이. 그래서 동결만으로 뭐 집값을 잡을 수는 없는데 또 투자 심리를 더 왜곡시키고 부추기는 거는 일단 막았는데 이제 문제는 11월인데 11월은 뭐 기준금리 내릴 가능성이 저는 높을 것 같고요. 역설적으로 진짜 집값 잡고 싶으면은요, 금리 올리면 됩니다. 집값 잡고 싶으면 유동성 제거하면 돼요. 우리 2022년 경험했잖아요. 미국이 제로금리에서 5.5% 가니까 난리가 났잖아요. 이번에도 한국은행이 11월 금통위 때 0.5%포인트 올려봐요. 난리가 날걸요. 심리도 막 요동을 치고 막 대출금리도 올라가고 난리가 납니다. 집값 떨어지죠. 또 뭐가 떨어져요? 주식도 폭락합니다. 경제도 무너집니다. 그래서 못하는 거예요. 부동산 때문에 금리를 내리는 게 아니라 경제와 주식 활성화를 위해서 내리는데 역설적으로 유동성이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유동성이 늘어나면 주식은 올라가고 집값은 잡고 싶다? 야, 이거 완전히 욕심쟁이지. 이거는 모순이에요. 왜? 뿌리가 걸려 있으니까. 주식 많이 오르면 주식 팔아가지고 집 사는 사람이 있고요. 2주택인데 둘 다 팔아가지고 똘똘 한 채 가고 남는 돈 있으면 주식 사는 사람이 있고요. 코인도 사고 금도 사고 서로서로 보완작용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지, 주식만 오르고 집값은 떨어진다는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시간이 10년, 20년 지나서 이제 더 이상 주택이라는 게 일부 지역들만 올라가고 나머지는 투자 가치가 없어 라고 한다면 또 그렇게 욕망이라는 게 사라지면서 무리하게 더 좋은 상급지로 가는 수요들도 줄어들 수는 있으나, 그렇다고 해서 집을 팔고 전세 살면서 집 하나 있는 사람이 전세로 가고 월세로 가면서 주식 투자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금리는 경제를 생각을 해서 하는데 한국은행이 부동산이 너무 급등할 때는 자극을 주기 때문에 못 내리는 거고요. 11월 때 11호 대책이 나오고 거래량 상승률이 떨어지면 11월에는 기준금리 내릴 것 같습니다. 주택시장, 부동산 시장 입장에서 본다면, 상황상 본다면 나쁠 게 없어요. 기준금리도 내려가고 있고 유동성은 많이 풀렸고 수요는 과잉에 공급은 부족 지역인데, 이 상황에서 정부가, 대통령이 고위 관료들이 집 팔아라고 해서 팔지 않고요. 우리 고위 관료들 보더라도 팔아라고 하니까 마지 못해가지고 울며 겨자 먹기로 징징 짜면서 팔잖아. 왜? 억울하거든. 예, 각자가 보면 억울한데 전체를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기준금리는 일단은 좀 지켜보자. 11월 금통위 때 내리면, 그렇다고 해서 뭐 0.25 정도 내려서 요동을 치지는 않습니다. 부동산이 이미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0.25%포인트 25bp 내린다고 해서 큰 문제가 생기지는 않고요. 기조 자체는 내려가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 입장에서 본다면 어떤 상승 압력이 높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반대로 금리 인하가 늦어지면서 실수요자들의 부담은 더 커지는 건 아닌지도 궁금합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대출금리가 기준금리 내려가는 것보다는 못 내려가고 있거든요. 정부에서 은행장도 불러가지고 대출금리 빨리 못 내려가도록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작년부터 기준금리는 많이 내려갔는데 대출금리는 기준금리 내려가는 거에 비해서 대출금리는 많이 안 내려갔어요. 그래서 실제로 대출금리 인하 효과를 우리가 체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11월 금통위 때 기준금리 내리더라도 대출금리가 많이 내리기는 어려울 겁니다. 역설적으로 은행들은 예대마진, 예금금리는 기준금리 내려가는 거에 비례해서 내리는데 대출금리는 안 내리면서 은행들은 예대마진으로 은행들은 수익을 많이 보겠죠. 정부도 알죠. 그래서 정부는 은행의 그 과다한 이익을 환수를 하는데, 그럼 결국 승자는 저는 은행하고 정부 같아요. 예대마진으로 은행은 돈 벌고 정부는 야 은행 니들 돈 너무 벌어서 야 좀 환수해 가지고 가고, 결국에는 대출이자 내는 사람만 억울하게 지금 대출이자를 더 기준금리 하락 폭에 비해서 더 많이 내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기준금리 내린다고 해서 대출이자가 빨리 내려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실제로 금리 인하의 효과를 대출이자로 상쇄하기에는 어렵지 않나, 우리 각오는 해야 되고요. 대출금리 또 너무 많이 내려가게 되면 저도 걱정이에요. 갑자기 또 집 사자라고 해서 안 사는 분들도 사고 주택시장이 또 요동을 칠까 봐. 저도 단기간에 집값이 급등하고 요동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자극은 막아야 되기 때문에 정부가 기준금리를 내리더라도 대출금리를 어느 정도 컨트롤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회적인 좀 이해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혹시 집값 반등이 다시 올 가능성이 있나요?
집값 반등은 올 수도 있죠. 지금 규제지역 그리고 특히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묶였기 때문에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진 않습니다. 왜? 전세를 끼고 팔 수도 없고 전세를 끼고 살 수도 없고, 재건축 같은 경우는 조합 설립이 된 단지들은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 못 판다는 얘기고요. 5년 거주 10년 보유한 사람만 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개발도 관리처분이 나면 못 팝니다. 그러니까 못 파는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거래가 늘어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상승률도 줄어들겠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집값이 떨어지느냐 집값이 올라가느냐가 포인트인데, 집값이 떨어지려면은요 집주인이 급매로 던져야 돼요. 집주인이 급매로 던질 때는 언제 던져요? 역지사지 해보자고요. 내가 무주택이어도 무주택 입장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집주인이면 어떻게 하겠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내가 집주인이면 집 하나 힘들게 샀는데 가격을 내려서 던지겠습니까? 안 내리죠. 안 던지죠. 왜? 아니 왜 던져? 입주 물량도 내년부터 한 5년 부족하고 기준금리도 내려가고 유동성도 많이 풀렸고 팔 이유가 뭐가 있어 도대체 내가. 그렇잖아요. 그러면 팔 때는 오늘 집값이 제일 비쌀 때 팝니다. 내일부터 집값이 떨어진대. 내가 타임머신 타고 와가지고 미래를 보고 왔는데 내년에 집값이 폭락한대. 그럼 어떻게 해요? 올해 지금이라도 급매로 팔아야지.
근데 우리가 미래를 모르잖아요. 그리고 서울은 수요 과잉, 공급 부족에 입주 물량 부족에 기준금리도 내려가다 보니까 아무리 여건을 봐도 쉽게 안 떨어질 것 같거든. 그러니까 안 팔아요. 정부 규제, 대출 규제 나왔죠. 지역 규제 나왔죠. 버티면 되죠. 이제 보유세 올리는 게 고통스럽긴 한데 보유세 올리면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아요? 팔까? 보유세를 올리고 거래세를 내리면 매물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 안정에 도움이 좀 돼요. 근데 정치권에서 이게 표심이 날아가기 때문에 이것도 또 고민이에요. 그래서 집주인 입장에서는 지켜보자는 심리가 굉장히 강하고요. 그러면 집을 사려는 매수자들은 마음이 편안할까요? 매수자들도 불안할걸요? 이러다가 언제 올라가지? 지금 11호 대책으로 급한 불은 서킷 브레이크 같은 역할을 해줬잖아요. 그래서 3개월, 6개월 정도는 그래도 상승률이나 거래량이 줄어드는데 이게 불안한 돈 거죠. 와, 이거 어떡하지? 1년, 2년, 3년, 5년 계속 안정될 수 있을까? 아마 그 말 아무도 못할걸요? 여차하면 올라갈걸요, 또? 그러다 보니까 아, 지금 사야 돼? 기다렸다가 사. 끊임없는 고민을 합니다. 그러다가 사잖아요? 그러면 신고가 나오는 거죠. 매물이 없는데 하나 나오면. 그리고 토지거래가 구역도 매물의 실을 말려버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신고가 나옵니다. 신고가 나오면 집값 올라갔다고 또 그러죠. 그리고 또 지방에 있는 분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방에 있는 분 중에 이제 돈이 좀 있어요. 현금 한 50억 있는 분이 집을 사려고 하다가 지방에서 예를 들어서 뭐 병원장이라고 할까요? 병원 운영하고 있는데 병원 접고 서울로 이사 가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전세 끼고 살고 싶었는데 올 초에 풀렸다가 묶여가지고 그때 못 샀어. 토지거래가고요. 마포 성동이라도 살려고 했는데 일이 바빠서 막 일하다 보니까 또 타이밍 놓쳤네. 서울 전역이 또 경기도 12곳이 토지거래가 구역 묶여서 이제 전세 끼고 못 사. 아, 고민 고민하다가 가족회의해 보니까 어차피 우리 애 둘이가 다 서울 가 있어. 한 명은 서울에서 직장 다니고 막내는 대학교 다녀. 여보, 우리 그냥 옮기자. 어차피 지방은 잘 안 될 것 같아. 인구도 줄어들고 일자리도 많이 없고 앞으로 대기업이 지방으로 오겠어? 지금 미국으로 가지? 미국도 지금 뭐 관세 협상 잘 됐다고는 하지만 역설적으로 말하면 돈이 미국으로 가는 건데 우리 경제적으로 그게 뭐가 그렇게 좋습니까? 상대적으로 그래도 다행이라는 거지 역설적으로는 그 돈이 지방에 투자돼서 지방에 일자리가 생겨도 모자랄 판에 가자. 이사 가면 어디로 갈까요? 서울 전역이 다 묶였는데. 마포 갈까요? 성동 갈까요? 강남 3구 가겠지. 또 거래는 돼요. 수요들이 적응하다 보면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우리가 적응을 하거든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고 우리는 적응의 동물이기 때문에 적응하고 나면 또 리셋이 돼요. 거기서 출발해요. 강남 3구 용산구가 2017년부터 규제지역이었고요. 2020년부터 토지거래가 구역이었는데 집값 떨어졌나요? 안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규제로 집값 잡는다는 게 나는 그렇게 말하는 전문가들도 있는데 어처구니가 없는 게 사례를 보여달라고요. 규제에서 집값 잡은 사례를 지금 대한민국 역사가 있는데 뭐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까지는 안 가고 너무 머니까 안 가더라도 그 후에 김대중 정부도 기억 안 나죠? 김영삼 정부 기억 안 나죠? 빼고 그러면 이명박 노무현부터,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지금 이재명 중에 규제해가지고 오르는 집값 잡은 정부가 어디냐고. 특히 노무현, 문재인 정부 엄청나게 규제했죠. 아니잖아요. 집값 누가 잡았어요? 미국이 잡았지. IMF 외환위기 때, 2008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리고 최근 2022년 하반기 미국이 기준금리 올렸을 때, 미국이나 우리 경제위기가 잡은 거지 정책으로 잡지 못했는데 지금은 정책으로 집값 잡을 수 있다고 말하는 게 뭐 실력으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근에 부동산 시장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정책들도 나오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중심을 잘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분위기에 휩쓸리지 마시고요. 다른 사람하고 너무 비교하지 마시고, 내가 필요하냐, 내가 자금 준비가 됐느냐, 내 인생이 어떻게 되느냐, 10년 후를 좀 바라보고 차분하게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너무 불안하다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열심히 잘 살았고 돈도 모았는데 상대적으로 내 친구는 집 사서 올랐고, 또 다른 친구는 주식에서 올랐고, 또 다른 친구는 금 사서 올랐어. 아, 나 혼자 벼락거지가 될 것 같은 두려운 마음을 좀 가지시는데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잘 사셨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안 하셨으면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되니까 우리 가족 나만 바라보는 그런 전략이 지금 상황에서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그 김구라 씨하고 이제 유튜브를 같이 하고 있는데요. 그리구라 채널에서 김구라 경제연구소라고 부동산 주식 방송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재밌는 예능 보시고 싶다면 그것도 우리 떠먹여주는 TV도 보시면서 틈틈이 또 김구라 경제연구소 그리구라 채널도 한 번씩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